자, 이번에는 2020년 10월 학평 가형 2번 단원은 로그이고요. 정답률은 95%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여기 나와 있는 이 친구부터 조금 단순하게 심플하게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적을 수 있느냐? 로그 밑이 9니까 3의 제곱 이렇게 적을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36분의 1이라고 하는 친구는 다시 말해서 어떻게 적을 수 있냐면은 6의 마이너스 2제곱이라고 말할 수 있죠. 고로 요 친구와 요 친구 앞으로 따와서 어떻게 적을 수 있냐면은 이렇게 2분의 마이너스 2 적고 남은 찌부들을 적어줄 수 있어요. 로그 밑이 얼마? 3이고 진수가 6이다. 이렇게. 그래서 얘가 얼마예요? 마이너스 1이죠. 그렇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로그 밑이 3이고 진수가 6이다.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위에 있는 요 식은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죠. 어떻게? 로그 밑이 3이고 54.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친구가 마이너스 로그 밑이 3이고 6이니까 마이너스 로그 밑이 3이고 진수가 6 이렇게 적을 수 있죠. 그래서 보면은 밑이 똑같아지는 거 볼 수가 있죠. 그렇기 때문에 로그 밑이 3이고요. 그 다음에 요 친구와 요 친구 로그의 성질 때문에 이 빼기가 어떻게 된다? 나누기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, 6분의 54, 6, 9, 54죠. 6, 9, 54. 그렇기 때문에 진수가 얼마가 되는 걸 볼 수가 있다? 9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9가 되는 것을 는 하면은 밑이 3이고요. 이 친구가 9죠. 9. 9는 3의 제곱이기 때문에 요 2가 앞으로 이렇게 와서 결국에는 얘는 뭐다? 2 곱하기 로그 3, 밑이 3, 진수 3. 얘는 얼마다? 1이다. 고로 얼마다? 2라고 답할 수 있는 문제죠. 2 곱하기 1이니까. 정답은 몇 번? 2번. 이렇게 답할 수 있는 문제예요.